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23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좇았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물결이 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가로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신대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기이히 여겨 가로되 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고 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십니다. 근데 갈릴리 호수는 제자들에게는 아주 익숙한 곳이죠. 그들은 그곳에서 잔뼈가 굵은 어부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23절에 보시면 제자들이 좇았더라 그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지금 이 항해는 누가 이끌어간다는 것입니까? 그 갈릴리 호수에 익숙한 제자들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에 대한 신뢰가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녀 보니까 예수님이 병도 고치고 귀신도 쫓아내는 것을 보니까 보통뿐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비록 목수 출신이긴 하지만 어부 출신인 자기들이 오히려 갈릴리 호수를 더 잘 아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좇습니다. 조금이나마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항해를 시작했는데 가다가 갑자기 큰 풍랑을 만납니다. 우리도 이제 이런 데서 사실 당황하죠. 예수님을 쫓았는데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가 펼쳐지는 것이 아니라 이 위기와 위협이 닥칩니다. 제자들이 당황한 것입니다. 아니, 예수님을 쫓아서 이렇게 왔는데 왜 잔잔한 항해가 아니고 풍랑이 일어나는 것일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을 이끌어 가시는 데에는 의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다 한가운데서 위기와 위협을 만나는 것은 단순한 그냥 자연현상이나 또는 우연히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미 이것을 예견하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가시는 길에는 언제나 사탄의 대적과 공격이 있었죠. 그것이 예수님의 공생애를 통해서 끊임없이 나타나는 일들이잖아요. 이 갈릴리 호수를 지나가실 때도 분명히 그런 일이 있을 걸 예수님이 아십니다. 아시면서 제자들을 그곳으로 이끌고 가십니다. 왜 그랬을까? 그 예수님의 의도가 무엇일까? 자, 그 다음 말씀 한번 보시죠. 예수님이 그때 어떻게 하십니까? 주무십니다.
그 풍랑일고 파도치는 그 바다 한가운데에서 제자들은 막 우왕좌왕하는데 예수님은 주무십니다. 뭘 보여주시는 것일까요? 진정한 평안이란 무엇인가, 이걸 제자들에게 시청각 교육으로 가르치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 말씀하셨죠. 내가 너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다. 세상에 주는 평안은 뭡니까? 잔잔한 호수, 불어오는 바람, 이런 환경과 상황에 의해서 평안이 이루어질 때 그건 세상이 주는 평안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는 평안은 풍랑이는 바다, 파도치는 그런 위기 앞에서 예수님은 평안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그 위기 앞에서 주무실 수 있는 평안의 모습을 보여주신 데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말씀 한번 잠깐 보고 가십시다. 요한복음 14장 말씀인데, 자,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예수님보다 큰 일을 하겠다는 거예요. 무슨 일을 말하는 거겠어요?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복음의 사건, 십자가와 부활의 그 사건의 증인의 일을 하는 것이 예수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큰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증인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말로 전하던, 삶으로 전하던, 뭐 가르쳐서 전하던, 봉사로 전하던, 우리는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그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를 향하여 예수님이 말씀하신다. 네가 내가 하는 일보다 더 큰 일을 행하리라. 예수님의 말씀이십니다. 따라서 이 제자들은 그냥 여행 삼아 지금 항해를 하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그 더 큰 일을 맡기시기 위해서, 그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증거의 일을 맡기기 위해서는 수많은 위기와 위협 앞에서 이 평안을 유지할 수 있어야만이 예수님의 증인으로 감당할 수 있다는 걸 예수님이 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위기와 위협 앞에서 너희들이 어떻게 이 평안을 유지할 것인가, 그것을 예수님이 친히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바다 한가운데로 이끌어 나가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풍랑이 일고 파도가 치는데 제자들을 세웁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런 예수님의 의도를 눈치채지 못하죠. 그래서 막 소리칩니다. 자, 우리 25절 보실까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깨우면서 뭐라 그럽니까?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그래요. 우리가 쓰는 말하고 참 비슷하죠? 우리도 이런 말 많이 쓰죠, 여러분. 힘들어 죽겠나이다. 배고파 죽겠나이다. 돈 없어 죽겠나이다. 좀 줄여서 뭐라 그래요? 죽겠다. 그러면 우리 기도가 주로 죽겠다 소리가 많죠. 예. 주님 이래서 죽겠고 저래서 죽겠고 속 썩어서 죽겠고 아이고 자식 때문에 죽겠고 남편 때문에 죽겠고 죽겠습니다. 아마 그 얘기가 여기서부터 나온 것이 아닌지 모르겠어요. 죽겠나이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26절에 보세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뭐라 그래요? 왜 무서워하느냐? 이거 좀 이상하죠, 여러분? 죽겠나이다 하면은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왜 죽으려 하느냐? 그렇게 <laughs> 대답해야 말이 맞지 않겠어요? 근데 예수님이 왜 무서워하느냐 그러세요. 그 얘기는 지금 뭐예요? 죽겠다는 말과 무서워한다는 말은 어떻다는 건가요? 같다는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아파서 죽겠습니다라는 말은 지금 뭡니까? 아파서 죽을까봐 무섭습니다. 그런 말이나 마찬가지예요. 가난해서 죽겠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가난해서 죽을까봐 두렵습니다. 그런 거예요. 속상해 죽겠어요? 뭐 고민스러워 죽겠어요? 그 얘기는 그 속상함과 고민 때문에 죽을까봐 두렵습니다. 즉 우리가 두려워하는 궁극적 그 이유는 뭡니까? 죽음 때문이라는 거죠. 죽음. 사실 우리는 아픔, 고통, 괴로움, 뭐 경제적 어려움, 속 썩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은 죽음을 향하여 가는 과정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작은 죽음이라 그럽니다. 죽음을 향하여 우리가 가는데 그 과정 속에서 우리 많은 인생의 여러 가지 역경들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하는 말이 뭐냐면은 이래이래서 죽겠다 그럽니다. 그 죽겠다는 말은 지금 뭐냐면 그 마지막 결론이 죽음으로 끝날 것이기 때문에 드디어는 죽음이 두렵다 이런 말이죠. 근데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왜 무서워하느냐? 왜 두려워하느냐 그랬죠. 그럼 뭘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너희들은 왜 죽음을 두려워하느냐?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걸 아시는 거죠. 왜 인간이 가지는 모든 고민, 모든 고통, 모든 아픔, 모든 걱정, 염려의 궁극적 이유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라는 걸 예수님이 아세요.
따라서 예수님이 왜 무서워하느냐? 그 말은 왜 죽음을 두려워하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면서 만나는 수많은 문제들을 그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무언가 답이 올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픔을 해결하면 문제가 해결되고, 고통을 해결하고, 뭐 가난을 해결하고, 질병을 해결하고, 인간관계를 해결하고, 이런 문제들이 없어지면은 우리의 모든 것들이 사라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거는 여러분들이 진정한 여러분들의 그 두려움의 대상이 무엇인지를 몰라서 그래요. 여러분, 이쪽 두려움이 없어지면 저쪽 두려움이 또 생기는 겁니다. 이쪽에 걱정이 없어지면 저쪽에 걱정이 또 생기는 거고요. 평생 살아가며 우리는 그 걱정과 두려움과 염려의 줄기들, 그 곁가지들을 붙들고 싸우다가 말아요. 여러분, 그것은 진정한 문제 해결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런 모든 두려움들로부터 진정한 해방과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길은 그 뿌리가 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뽑혀질 때 우리는 이런 모든 곁가지와 같은 모든 과정의 두려움들 속에서 완전한 해방과 자유를 느끼게 될 줄로 믿으십시오. 예수님이 그 얘기하시는 거예요. 왜 무서워하느냐? 왜 죽음을 두려워하느냐? 이겁니다. 죽겠습니다 라고 하는 자들에게 왜 죽음을 두려워하느냐 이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에 대한 두려움, 죽음에 대한 문제가 해결되면 그 죽음까지 이르는 모든 문제들, 질병이 됐던, 뭐 가난이 됐던, 뭐 인간관계가 됐던, 어떤 우리의 고민이 됐던 그런 것들은 더 이상 우리의 두려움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언제나 뿌리를 뽑아버리시죠. 죄의 뿌리를 뽑아버리시듯 두려움의 뿌리를 뽑아버리십니다. 그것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어떻게 뽑으시는가? 뭐라 그러세요? 왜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래요. 믿음이 적은 자들아라는 것은 믿음이 없는 자들아라는 거하고 조금 비교가 되죠. 뭐 비슷하긴 합니다만은. 그럼 이 사람들은 믿음이 있기는 있는데 어떤 믿음이라는 건가요? 거짓 없는 것 같은 믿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꾸짖는 거죠. 어떤 믿음인가요? 예수님을 따라서 배를 띄우는 정도의 믿음은 된 거죠. 즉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아, 이분 말씀이라면 뭐 따라가도 되겠다. 거기까지는 믿음이 된 거죠. 근데 그 믿음 가지고는 어떻게 돼요? 죽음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은 되질 못합니다. 죽음을 이기지 못하면 예수님의 증인으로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이 바다 한가운데서 그 위기 앞에 세우시는 것은 그들이 드디어는 그 죽음마저도, 그 죽음의 두려움마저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그런 크고 깊은 믿음을 심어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바다 한가운데 제자들을 세우신 줄을 믿으십시오. 그게 우리 인생의 항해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신앙의 여정을 떠납니다. 마치 항해를 가는 것 같죠. 그러나 그 항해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파도가 일고 풍랑이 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예수님을 쫓아맞는데 왜 이런 위기가 오는 것일까? 제자들과 같이 당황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제자들 같이 예수님에게 그렇게 외치죠. 죽겠습니다. 예수님 뭐 하십니까? 왜 주무시기만 하십니까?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바다 한가운데 세운 것은 더 큰 믿음을 갖게 하시기 위함인 것 같이 여러분들을 그 위기와 위협의 순간에 세우시는 것은 더 큰 믿음, 죽음마저도 이길 수 있는 믿음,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과 같이 평안하게 잠들 수 있는 그 믿음을 심어주기 위하여 여러분들을 지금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로 믿으십시오. 예수님이 의도가 있어서 그 바다 한가운데 세운 거지, 예수님이 몰라서 우연히 갑자기 그런 일이 벌어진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죽음마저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시는가? 그 다음 말씀 봅시다. 26절 후반부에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를 어떻게 했어요? 꾸짖으시니, 꾸짖으시니. 자연현상을 보고 꾸짖는다고는 하지 않죠. 꾸짖는다는 것은 어떤 인격적 대상이 있기 때문에 꾸짖는다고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즉, 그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배를 향하여 공격해오는 그 풍랑과 파도 뒤에는 누가 있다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꾸짖는 누가 있다는 거예요. 바로 사탄의 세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걸 보시는 것이죠. 여러분, 사탄이 가져오는 가장 큰 무기가 뭡니까? 죽음입니다. 사탄이 인간을 향하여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가장 무서운 무기는 죽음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죽음 앞에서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탄이 그걸 알아요. 그래서 너 죽어! 그러면 꼼짝 못해.
그래서 사탄이 우리에게 그걸 가지고 공격해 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사탄마저도 예수님이 꾸짖으시면 꼼짝 못하고 쫓겨갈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이 그걸 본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26절 후반부에 꾸짖으시니까 잔잔해졌어요. 이건 단순한 자연현상을 다스리는 정도가 아니라 드디어는 그 자연현상 뒤에서 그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배를 뒤엎을 듯 달려오고 있는 그 사탄의 세력을 꾸짖어서 그것을 짓밟으시는 바로 예수님의 그 승리와 능력을 보여주십니다. 그때 제자들이 어떻게 됩니까? 27절 봅시다. 이 사람들이 그걸 보고 기이 여기면서 이 어떤 사람에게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고. 즉 제자들은 이 사건에서 예수님을 좀 더 알게 됩니다. 어떤 분으로? 병 고치는 예수에서, 귀신 쫓는 예수에서 이제는 어떤 예수로? 그 죽음을 가져오는 사탄마저도 짓밟고 다스리는 예수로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어디에서 오는 겁니까? 예수님을 아는 만큼 제자들의 믿음은 커지게 될 줄로 믿으십시오. 따라서 믿음은 아는 만큼 오는 것입니다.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면 예수를 아는 믿음은 커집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수가 누구인가를 알려주고 싶으십니다. 근데 말이나 글로 가르치시질 않고 실제로 보여주시는, 실제로 시청각 교육을 시키시는 거죠. 그럼으로써 드디어 제자들의 그 적은 믿음이 이제는 죽음도 사탄도 짓밟을 수 있는 그런 크고 깊은 믿음으로 예수님께서 세워주십니다. 왜? 그런 믿음을 가져야만이 어떤 위기와 위협 앞에서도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부활을 담대하게 전하는 그 큰 일, 예수님이 하시는 것보다 더 큰 일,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 항해는 지금도 우리에게 똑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신앙의 항해를 떠납니다. 그러나 그 항해는 결코 잔잔한 호수가 아닙니다. 바람 불고 풍랑이 일고 파도가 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그 자리에서 예수가 누구인가를 여러분들에게 직접 실제적으로 경험시켜서 여러분들의 믿음을 더 키워주기 위함임을 잊지 마십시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아는 만큼 우리의 믿음은 커지고 그 믿음이 커진 만큼 우리는 예수님의 큰 일을 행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후 예수님은 십자가 지시고 돌아가십니다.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드디어는 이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제자들만 이 땅에 남아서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의 증인으로 더 큰 일을 행하며 살아갑니다. 거기에 많은 위기와 위협이 있습니다. 특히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예수님과 똑같이 모함하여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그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던 꼭두각시 왕이죠. 로마의 앞잡이하던 헤롯 왕이 예수님의 제자 중에 야고보를 잡아 죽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환심을 사려고 합니다. 야고보가 첫 번째 순교자가 되죠. 유대 종교자들이 막 좋아하니까 이번에는 수제자인 베드로를 잡습니다. 베드로를 감옥에 가두어서 역시 죽이려고 합니다. 이제 내일 아침이면 베드로는 처형당해야 됩니다. 감옥에서 밤을 지내는 것이죠. 군사들을 보내서 베드로를 옆에서 지키게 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하는가? 자, 우리 사도행전 말씀 한번 봅시다. 12장 말씀인데 베드로가 어떻게 하죠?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베드로가 감옥에서 죽기 전에 뭐예요? 주무십니다. 누구하고 같은가요? 예수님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위기 앞에서 주무셨어요. 진정한 평안이 뭔지를 보여주셨어요. 왜? 그분은 죽음마저도 이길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그 위기의 순간에 평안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과 똑같이 내일이면 지금 처형당해 죽는 그 위기의 순간인데 주무십니다. 어디서 이런 믿음이 나왔을까요? 예수를 알기 때문에 죽음마저도 두렵지 않은 이 믿음이 생겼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았습니다. 예수님은 죽고 났지만 하나님이 다시 살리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구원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것을 베드로가 본 거예요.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걸 보았고 그가 부활한 걸 보았어요. 그가 예수가 누구인가를 보고 아는 만큼 그는 믿음이 커집니다. 어느 만큼? 죽음의 순간에서도 평안을 유지할 만큼 그는 믿음이 커집니다.
만약 베드로가 예수님과 같이 또 항해를 떠났다면, 그래서 또다시 바다 한가운데에서 그런 풍랑과 파도를 만났다면 베드로는 어떻게 했을까요? 이 질문은 우리가 답해야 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항해를 떠났는데 파도가 치고 바람이 붑니다. 우리는 그 위기와 위협 앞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이 제자들 같이 죽겠나이다 소리를 질러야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주무시는 예수를 깨워서 뭐 어떻게 좀 해보라고 해야 되는 것입니까? 제가 예전에 뉴질랜드에서 공부할 때 우리 그 같이 공부하던 바이블 칼리지 학생들하고 스키장에 간 적이 있어요. 스키 타러 간 것은 아니고 스키장 그 꼭대기 이제 눈 구경하러 갔는데 리프트를 타고 쭉 올라가지 않습니까? 근데 그 뉴질랜드에는 이런 안전시설이 잘 안 돼 있어가지고 제가 리프트에서 이렇게 내리는데 리프트에 치여가지고 산에서 떨어지게 됐어요. 높았으면 아마 떨어져 죽었겠지. 근데 나중에 이렇게 그 병원에서 진단해 놓은 걸 보니까 한 4m 정도 됐다 그래요. 4m 이게 높죠, 여러분? 4m에서 떨어졌어요. 퉁 떨어졌는데 제일 먼저 딱 느낀 게 뭐냐면, 아, 허리가 부러졌겠구나. 딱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허리가 부러졌겠구나 하면서 딱 떠오르는 생각, 아, 이제는 평생 휠체어를 타고 살아야 되겠구나. 그것도 순간인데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떠오르더라고요. 근데 또 하나 제 마음을 싹 스쳐가는 생각이 뭐냐면, 휠체어 타고 사는 세상에도 예수님은 함께 하시겠지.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달라진 게 뭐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두 다리를 걸을 때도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휠체어를 타고 다녀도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면 과연 예수를 믿고 산다는 나에게서 달라진 건 무엇인가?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예수와 함께 산다고 하면서 여러분 속에 어떤 상황, 어떤 환경, 어떤 조건이 달라졌다고 해도 예수가 함께 있다는 것이 달라지지 않았다면 우리들에게 달라진 것은 하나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그 생각을 하면서 내가 놀랐어요. 내 속에 이런 믿음이 있었다니.
형제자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과 함께 항해를 하다가 또다시 그런 풍랑을 만나고 파도를 만났다면 베드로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러나마 잔잔한 바다에서도 예수님이 함께 해주신 것 같이 풍랑이는 바다에서도 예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에게는 하나도 달라진 것 없이 여전히 그는 노를 저었으리라 믿습니다. 잔잔한 바다에서의 노를 젓는 것보다 풍랑이는 바다에서 노를 젓는 것이 훨씬 더 예수님의 함께하심을 리얼하게 좀 더 가까이서 느끼고 체험하는 귀한 시간이 됐으리라 믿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복음성가 중에 그런 노래가 있어요. 그가 나를 만졌네, 내 영혼을. 그가 나를 만졌네, 내 마음을. 나는 그를 느꼈네, 그 손길을. 낮은 데로 임하소서의 주인공 안요한 목사의 그 일대기를 쓴 소설 중에 나오는 노래입니다. 여러분, 위기와 위험의 순간에 노를 저으십시오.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더 깊이, 더 가까이 그분의 체취까지도 느낄 수 있는 아주 실감 있는 예수가 누구인가를 알게 되는 계기가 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인생의 항해에서 위기가 오고 위협이 오면 이 제자들과 같이 당황하여 죽겠습니다 하고 외치는 믿음 적은 자들이 아니라 여전히 예수님이 함께 하심으로 노를 젓는 그 크고 늠름한 믿음으로 예수님이 맡겨주신 그 더 큰 것, 그 더 큰 일, 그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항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여러분들의 그 신앙의 항해를 끝날 때까지 잔잔한 바다이던 풍랑치는 바다이던 결코 떠나지 않고 여러분들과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기도드립시다.
형제자매 여러분, 위기이십니까? 위협의 순간입니까? 바로 그 시간이 예수님의 재취를 가장 가까이서 느끼고 예수님의 손길을 가장 가까이서 느낄 수 있는 시간인 줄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여전히 노를 저읍시다. 당황해서 살려주소서, 죽겠나이다 외치지 말고 예수님이 그 풍랑을 막아주시고 예수님이 그 바다를 잔잔케 하실 것을 믿고 노를 젓겠습니다. 합심하여 기도합시다.